그러니까요. 편안하기 위해서 하다 보면 자연스럽고 예쁘면 되겠다.
네. 네.
자, 삼 번 이어가겠습니다.
아, 질문이 있습니다.
네, 질문하세요.
그, 음, 일 번, 이 번, 삼 번 스텝을 해보는 동안 어, 여성분들이 회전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잖아요.
네.
뭐 오른쪽 회전이라든가 왼쪽 회전이라든가 편안하게 그냥 회전을 마- 걸어서 만들면 되는 건지 뭐 정확하게 구십 도씩 꺾어서 걸어야 되는, 그래서 삼백육십 회전을 마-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지 어떤 게 맞는 회전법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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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주 좋은 질문이고요.
네.
역시 제가 대답하기에는 좀 어려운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경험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laughs> 네. 아, 네.
어, 그런데 뭐 춤이라는 게 다, 어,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어, 여성분이 불편하지 않으면 그게 아주 과학적인 거고 인체공학적인 거고 자연스러운 거고요.
네. 음, 네, 네. 네.
잘한 것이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서 예쁘기까지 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이 이 커플 댄스입니다.
네.
그럼 이해가 되나요?
네. 갑자기 질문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네. 네.
그, 뭐, 지루박을 많이 쳐보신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저한테, 이제 저는 아무래도 라틴을 훨씬 많이 오래 춤을 춰오다 보니까, 지루박을 할 때 그분들이 보시기에 여, 여자의 엉덩이가 너무 많이 움직임이 있는 것 같다고 저한테 지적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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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내가 편안하게 리듬 타고 걸으려면 엉덩이가 움직일 수도 있는데 반드시 지루박에는 엉덩이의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골반의 힘 무빙이 없이 어, 워킹으로만 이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나 편한 대로 평소 습관이 좀 배어 있는 상태로 해도 무방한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네. 네. 예. 네. 아, 네. 그 엉덩이 흔드는 것까지 뭐라고 하기에는 엉덩이를 흔들었는데 예를 들면 엉덩이가 자꾸 남자를 쳐가지고 불편하게 했다.
<laughs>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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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렇게 하지, 하지 말아주세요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본인이 흥이 나서 엉덩이를 흔들든 본인이 흥이 나서 어깨춤을 추든 고개를 까딱까딱 하든 사교 댄스에서 뭐가 문제일까요?
네, 네,
예, 뭐가 중요한 거죠?
아하, 네, 음,
아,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으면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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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윤프로님이 춤을 추는 그 춤 사이에서 사교 댄스는 초보거든요.
네, 네.
초보인데 조금 마음에 드는 부분이 저는 엉덩이가 실룩실룩 움직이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건 제 개인 취향입니다.
네. 아, 네, 네.
제가 좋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laughs> 어떤 사람은 그게 보기가 불편했어요. 그럼 얘기할 수 있어요.
아, 네. 네, 네, 네.
어, 얘기하는 건 자유고, 나는 그렇게 하지 않는데 너는 왜 그렇게 하냐라고 얘기할 수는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어, 라틴 댄스를 가르쳐요. 어, 선수를 가르치는 건 아닌데 우리는 선수를 했기 때문에 선수의 춤을 했어요.
네.
이렇게 하면 더 예쁘다, 이렇게 하면 더 멋지고 더 과학적이다, 여러 가지 얘기를 듣고 안 되지만 하려고 애를 썼던 동작들이 있어요.
음, 네, 네.
예를 들면 워킹에서 엉덩이가 실룩실룩 움직이는, 어, 룸바 워킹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일반인을 지도를 했었을 때 그렇게 따라 하던가요?
따라 못하는 경우가 많죠.
네, 그렇죠.
예, 아무리 얘기해도 그렇게는 못하겠고 그냥은 걸어요.
네.
그러니까 사교는 그냥 걸어도 되는 춤이기 때문에 얼마나 부담이 없어요.
음, 네.
그런데 거기다가 라틴처럼 걸어라 하면 우리는 걸을 수 있어도 그걸로 훈련이 되지 않은 사람은 걸어지지가 않아요.
어려워지지요. 네.
그래서 늘상 사교는 그것만 보던 사람들이 봤을 때는 너는 유난히 엉덩이를 흔드는구나 라고 보일 수도 있는데, 그것도 하나의 스타일이 돼서 지금 윤프로가 초보기 때문에 좀 어색한데 좀 노련해지면 그게 또, 어, 멋스러운 춤사위, 또 하나의 유행을 선도하는 뭐 그런 역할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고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
음, 네네, 네. 음, 네. 네. 뭐, 선생님한테 지금 현재 제가 배우고 있는 어, 학생이기 때문에 저한테 자유를 주신 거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부담 없이 편안하게 <laughs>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멋있으면 자유를 줄 거예요.
아, 네, 네.
예쁘면 돼요.
네.
어, 그런데 선생을 잘 만난 거죠.
아, 네.
선생님을 잘못 만났더라면 내가 엉덩이 흔들지 말랬지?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네 하고 엉덩이를 안 흔들 수 있고요.
네.
어, 엉덩이 흔들었는데 저는 그게 좀 매력적으로 보이니까 살리세요.
음,
그게 주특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라고 얘기를 어, 해주는 선생이 되고 싶어요.
네. 네, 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오래 춤을 추다 보면 어, 느낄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불편하면 아닌 거이고요. 보기가 싫으면 아닌 거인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어, 저희가 어쩔, 어쩔 수 없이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를 모니터해 볼 수밖에 없게 돼버렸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저희 춤이 아, 저렇게 하지 말걸, 저거 보기 싫으네, 이게 자꾸 보일 거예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변해서 나의 스타일이 좀 정리가 돼서 좀 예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아, 네. 네, 네, 네.
어, 저도 제가 찍어놓고 부끄러워요. 어, 그런데 저를 모니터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과감하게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음, 네.
어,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어, 칭찬의 말을 해주세요. 어, 힘이 되는 말을. 저는 부끄러운데 어, 그런 격려의 말을 들으면 아, 지금은 아직은 완성이 되지 않아서, 완성이라는 건 없겠지만 조금 더 예쁘게 추게 내가 노력을 하면 어, 저분들이 더 좋은 얘기를 해주시겠구나 하고 어, 더, 어, 잘해, 더 잘하라는 말로 듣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질문은 짧은데 답변이 길었네요.